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에는 찬양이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얼굴에는 웃음이 떠나지 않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육 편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다종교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종교가 공존하는 다종교 상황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정체성을 가지는 것은 그 어떤 때보다도 어, 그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진리에 대한 확고한 소망을 체험적으로 발견하고 우리 마음속에 간직해야 합니다. 예수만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여러 종교 중 하나를 선택해서 믿는 종교인으로 전락해버리고 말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육 편의 저자인 다윗의 시대 또한 다종교 사회였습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신들이 있었고 그 신들이 각 나라, 각 민족의 수호신으로 고백되고 숭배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나라 그리고 민족들의 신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신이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바알과 아세라가 가장 강력한 신이 된 이유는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와 다산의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이보다 매력적인 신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풍요와 다산은 모든 인간이 소망하는 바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만을 섬기는 훈련을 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급속도로 이방 신들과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여호와 신앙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닙니다. 소위 양다리를 걸친 것입니다. 그들에게 유익이 된다고 판단이 된다면 양다리뿐만 아니라 수십 다리라도 걸쳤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추앙하는 신이 있습니다. 맘몬이 바로 그입니다. 그리스도인들 또한 예외가 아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과 맘몬을 겸하여 섬깁니다. 어느덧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외에 모든 가치관은 맘몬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실증적인 고백입니다. 즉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야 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뿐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자신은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자신의 입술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인생의 절대절명의 순간에 다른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그 주변에 많은 좋은 것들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이 그 주께 피하는 이유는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좋다, 선하다, 친절하다라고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 외에는 나에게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좋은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의 좋은 것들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 외에는 나에게 좋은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렇습니다. 그는 가장 고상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비교 우위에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다른 신들과 비교해서 더 뛰어나기 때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넘볼 수 없는 탁월한 존재입니다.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찬양했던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가 바로 우리의 고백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의 눈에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까지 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처럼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미혹하여 우리의 눈이 멀게 하고 우리의 미각을 잃게 하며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그래서 마침내 열매를 따먹도록 하는 수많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실증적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주님밖에 나의 복이 없음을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참으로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